나도 내일 아침 일찍 가긴 해야 되는데. 잠이 올라나?
자.
잠이 와야 말이지.
우리 집 올래?
왜? <laughs>
애기 봐줘.
애 좀 봐.
<laughs> 좀 보라고.
언니 나한테 믿고 맡길 수 있겠어?
아, 못 맡기지.
<laughs> 안 돼.
<laughs>
안 되지.
그래, 등 긁는 애한테 어떻게 애기를.
맞아, 안, 안 씻는 일.
아니, 등 긁는, <laughs> 아니, 웃기네? 등 긁는 애라뇨. 등 긁는 애는 애 못 봐요?
왜냐면 위생에 되게 철저해야 되거든. 세균 들어가면 어떡해.
뭔 소리야. 애기 볼 땐 당연히 쉬지.
아, 딴 때는 안 씻어?
애, 그니까, 애기 볼 때만
다 안 씻잖아.
아니, <laughs> 더 철저하게 쉬지.
아, 철저하게.
<laughs> 짜증나.
무덤을 판다, 무덤을 파.
<laughs> 아니, 왜 그렇게 해석하냐고.
미드 갑니다.
파이팅.
음,
네네.
어, 오는 것 같기도 하고.
나 애기 못 안을 것 같아, 나는.
어, 나도 못 안았어, 처음에.
안 오면 막 떨어질 것 같아.
뭔가 내가 떨어질 것 같고 막 계속 막 불안해가지고.
그래, 그런 느낌일 수 있잖아.
어, 뭐야, 나 여기 떨어졌는데? 아, 제발.
나 왜 낙하산이 자꾸 뒤로 한 번씩 뜨냐? 나 너무 가볍나?
어?
다 아닌 것 같은데?
<laughs> 내가 말하고도 양심 없었다.
너무 없었어.
김숙희 씨 있다, 김숙희 씨. 대머리
아, 나도 먹었다. 필요 없다.
대량 먹었어요?
머리판. 저요.
응. 하나 온다.
어디?
이지?
두 명, 두 명.
아, 쌍둥이. 어, 앞에 있다. 어디? 숨 찍은데, 숨 찍은데?
그래?
아, 들어갔다.
아, 피 좀 빨고. 아, 나 구상이 없네.
여기 내 머리 삼 층 집.
또,
그럼 내 거 킬 좀
내려갔다. 아, 연막 간다.
간다.
어, 뒤에. 뒤에 총소리.
확인.
여기 끝. 곳이었어.
아, 이거 똥땅똥땅 안 했으면 땄는데. 내밀었는데. 그쵸. 여기 뛰어들어온다.
어디, 어디.
여기랑.
응.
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
응?
살려, 살려, 살려.
내 앞에 있다, 내 앞에.
어, 나이스, 나이스. 어, 언니 앞쪽에 하나 들어온 중.
나 소환할게.
나무네. 위에 파란 나무.
I'm recalling a teammate.
어, 잠깐만.
사이 쪽에서 보일 텐데?
아, 진짜, 씨.
쟤 다른 각이다.
Thanks. I'm recalling a teammate.
어디?
어,
살렸어, 살렸어.
Thanks.
바로 살렸다.
아, 뒤에서 맞았다, 멀리서.
네.
Watch out!
Thank you.
아, 나 앞으로 안 나가. 내, 내 캐릭터 망할 캐릭터.
내 거 아이템 먹을 수 있나? 능선에도 있다. 정면 능선?
Watch out!
아이.
어, 옆에, 뭐야. 소음기, 이쪽.
Watch out!
엠십육 소음기.
이게 기절.
나이스.
Watch out!
아, 여기 삼, 이 층.
이 층. 바로 앞에 이 층.
얘 좀 때렸어.
Watch out!
뛰어내렸다, 건너편.
오, 여기도 있다.
Watch out!
건너편 이 층도 있고.
잡았어.
건너편 이 층 뛰어내렸어.
잡았어?
올 텐데.
음. 아, 이거 치킨이다. 냄새가 치킨 냄새. 어, 여기. 삼, 삼, 삼백오십오 바위.
Watch out!
나 쏜다.
이바이지?
Watch out!
음, 그 바위.
여기, 여기.
이 집 잡았나?
조심해!
응, 안 잡았어. 연막 친다.
내려온다.
아, 개핀데.
나이스.
아, 나이스.
벌써.
왕.
왕치킨.
왕왕.